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잇몸 치료에 좋다는 솔방울 삶고 있습니다. 제가 이가 소중한 줄 모르고 빡빡빡 이빨을 닦고 그랬더니 잇몸이 패이고 시큰거리고 쉬어서 양치질하기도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잇몸 치료에 아주 좋다고 그래요. 이렇게 솔방울을 오월, 유월달 솔방울을 따다가 깨끗이 씻어서 지금 팍팍팍팍 뜨거운 불에다 끓이고 지금은 약한 불에 끓이고 그래서 이렇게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입, 입에 머금었다가 뱉기를 머금고 있다가 좀 이따가 벗고 뱉고 해서 두 번, 세 번 정도 그렇게 하면 잇몸이 현저하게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으로 치료하는 정말 치과 갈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소개를 하셨더라고요. 어떤 분이 유튜브에. 그래서 저도 잇몸 치료에 정말 치과를 안 가도 될 만큼 치과 가기 너무 싫어요. 그래서 치과 안 가고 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한번 해보고자 오늘 솔방울을 따왔습니다. 솔방울 딸 때 <clears throat> 솔잎이 두 개짜리가 우리나라 토종 솔, 저기 솔입니다. 소나무입니다. 그걸 따셔야 돼요. 다섯 개짜리는 잣나무이니까 솔잎이 잎이 다섯 개짜리 붙어 있는 것은 따지 마시고 두 개짜리 붙어 있는 거, 그걸 따다가 이렇게 팍팍팍 끓이고 그 다음에 약한 불에 또 졸여서 약한 불로 다시 보글보글 보글보글 한 시간 정도 해서 식힌 다음에 잇몸에 머금고 뱉고 머금고 뱉고 하루에 두세 번씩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고 또 이제 나머지 물들은 솔방울 건져버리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쓸 겁니다. 그리고 내내 오랫동안 해야 되는 것은 지금 솔방울을 커버리면 안 되잖아요. 냉동실에 저장할 생각이에요. 냉동실에 저장해 놓고 쓸 때마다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솔방울을 이렇게 삶고 이렇게 작은 약한 불에 졸이다 보니까 우유빛깔이 나는 것 같아요. 사골 국물 같기도 하고 색상이 하얗게 뽀얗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솔방울이 몸에도 좋다고 하지만 전 송진 때문에 먹지는 않을 거고요. 그 입맛, 이제 잇몸 치료에만 사용할 거예요. 잇몸 치료의 짱인 솔방울로 한번 여러분들도 입안을 헹궈 보세요. 그럼 놀라운 일이 생긴답니다. 한번 기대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